그간 매달 입금되는 기초수급비로 겨우 생활을 이어가고 있어 자신의 다리 치료는 엄두도 못 냈습니다. 병원을 나온 후 어디론가 향하는 인숙씨.
네.
지금 어디 가세요?
잠깐 어디 좀 가느라고요. 볼 일이 있어서.
어디를 가려는 걸까요?
안녕하세요.
아, 제가 집으로 찾아가도 되는데 이거 어떻게 저걸 타고 오셨어?
아니요, 뭐, 응, 뭐, 부,
아유, 뭐 때문에 이렇게 힘드신데 오셨어? 들어와 보죠.
부엌거리나 뭐, 뭐, 예, 뭐 있나 해서 왔죠.
아, 예. 아이고, 아이고, 다리도 힘드신데. 으쌰, 으쌰.
평소 도움을 받던 요양센터에 방문한 인숙씨.
으쌰. 저한테 부르시지 왜 또 저걸 추운데 또 타고 오셨어?
에이, 어떻게 또 불러요? 또 이렇게 오는데.
아유, 뭐 내가 맨날 가야 되는, 어저께도 제가 갔었잖아요.
예.
근데 어쩐 일로 오셨어? 뭐 힘든 거 있으세요?
집에서 뭐 쓸 거 더, 뭐 좀 뭐 일거리 좀 뭐 있나 알아보려고 그러지.
음, 음, 아이고, 힘드신데 일거리 또 찾으시는 거예요?
예, 힘들어서. 아니, 다니는지는 못하고 앉는 거나 앉아서 하는 거네.
어, 앉아서 하는 거요? 근데 요즘에 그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이 일도 없고 저 일도 없고 다 힘들어요.
더, 다 없죠. <laughs>
힘든데 뭐 제가 뭐 구청이나 이런 연계되는 데 있으면 복지관, 복지관에도 한번 물어볼게요.
예. 음, 복지관 같은 데서는 밥 먹으러 오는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별로 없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, 음.
어, 어. 제가 한번은 찾아는 볼게요. 이제 제가 이제 뭐 여기저기 물어봐서 어머님한테 맞는 거 있으면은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, 어, 없으면은 또 이제 또 기다려 보시면 또 일이 나오긴 나올 거예요.
네. 그래요. 네.
이제 앞으로 이제 상태도 좋아지고 이제 코로나도 더 좋아지면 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분명히 일은 생길 거예요.
네.
그, 그것도
네.
자신이 일할 곳이 없다는 현실을 마주하니 그간 힘들었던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.
아유, 어, 눈물 나고 그래.
괜찮아요. 울고 싶을 때 우셔야 돼요. 그거 참으면 병돼. 차라리 우는 그게 더 속이 후련해져요, 어머니. 우리 어머니 보시면 너무 안 됐어요. 이제 안 되셨는데 그래도 늘 그냥 웃으면서 아유 저러고 사시는데 그런 거 보면은 마음이 더 아파요. 제가 본인이 어쩔 수 없지 뭐 아유 그냥 포기하시고 내려놓을 때는 희망이 없고 막 그냥 내가 이러고 살아야지 그런 모습 보면은 마음이 많이 안 좋죠.
인숙 씨가 단 하루라도 돈 걱정하지 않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?
어머, 어머님이 아버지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나 봐요.
네. 네.
응?
많이 사랑하니까 여태 견디고 살았죠. 그렇지 않으면 못 살.
대단하신 거예요.
네.
추우신데 빨리 들어가세요.
네. 네.
요거, 요거, 요거도 좀 쓰셔요. 이렇게 좀 귀도 좀 가리시고.
네.
들어가시고요.
네, 감사했습니다.
네. 들어가세요, 어머니.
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또다시 일어서야만 하는 인숙씨. 인숙 씨는 자신의 몸이 부서진다 해도 끝까지 가족을 보살피고 싶습니다.
내가 멀쩡했으면 걸어다 주고 걸어서 서로 맞벌이해서 살 건데 나는 맞벌이를 못하니까 그런 게 남고 기억이. 이제 이제 누구는 남, 남은 이렇게 잘해주는데 나는 못해주는 거, 그런 것만 생각. 그럴 때는 막 울지요 뭐. 울어도 그냥 꿀꺽 꿀꺽 참고 하, 하는 거지. 안 하면 누가 해줘요. 내가 아무래도 내가 해야 할 일을. 힘들고 <clears throat> 고달퍼도 그냥 주저앉아 가면서 하는 거죠.